윤석열 지우려다 실패한 선거, 여당답게 치르지 못한 선거입니다. 이번 선거가 막 시작될 무렵에 국민의힘 쪽에서 먼저 치고 나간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메가시티 구상이었어요. 김포시 서울시 편입. 근데 이거를 누가 치고 나갔는지 기억하십니까 혹시? 김기현이가 치고 나갔어요. 그때까지 김기현이가 당대표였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오래전 일입니까? 제가 이 서울시 편입이 현안이 되었던 김포시, 고양시, 하남시, 구리시 뭐 이런 곳을 직접 다니면서 현장 민심을 제가 직접 확인했어요. 굉장히 뜨거웠어요. 근데 이 지역이 전부 다 전멸하다시피 했습니다. 메가시티 서울시 편입 이슈가 힘을 못 받은 거예요. 왜 이렇게 됐을까? 너무 일찍 터뜨렸던 겁니다. 별 준비도 없이 터뜨렸던 거예요. 그 당시에 제가 김기현이가 대표로 있으면서 거의 대표직 그만두기 직전에 이걸 갑자기 김포 가서 뜬금없이 터뜨렸어요. 그때 김포의 교통문제 이슈 가지고 갔는데 거기서 서울시 편입 얘기를 터뜨렸어요. 이게 뭐지? 이건 선거 때 굉장히 충격이 큰 이슈인데, 그리고 이거는 지금 터뜨리면 안 되는 건데, 선거 한 달 전쯤에 이걸 터뜨려야 이게 효과가 극대화되고 그 바람을 몰아갈 수 있는데 이건 너무 일찍 터뜨렸다. 제가 그렇게 논평한 거 혹시 기억하십니까? 실제로 결과적으로 그렇게 됐어요. 김기현이가 지 대표직 조금 더 연장하려고 써서는 안 될, 총선 때를 대비해서 아껴도 써야 될 실탄을 함부로 써버린 거예요. 지금 김기현이는 울산에서 당선돼갖고 뭐 큰 소리들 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도 참 정말 가증스럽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연초부터 부처별 업무 보고를 전부 다 민생토론회로 바꿔서 무려 24회나 민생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그 민생토론회에서 나온 이야기들은 정말 민생 안정에 꼭 필요한 얘기들이고 파격적이고 획기적인 그런 이슈들이었어요. 제가 이거 여러 차례 얘기했습니다.
여당은 따로 정책 만들 생각하지 말고 윤석열 대통령의 민생 토론회에서 나온 여러 가지 정책들 중에 민생 체감도가 높은 정책 몇 개라도 좀 집중적으로 홍보해야 된다 하면서 제가 7대 정책 얘기도 하고 그랬어요. 근데 단 한 번도 이번 선거 과정 끝까지 국민의힘은 윤석열 대통령의 민생 토론회에서 나온 체감도 높은 민생 정책을 자신의 대표 공약으로 세우지를 않았습니다. 그렇게 되면 윤석열 색깔이 짙어진다. 그래서 선거에 불리하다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처음부터 끝까지 윤석열 대통령을 외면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우고 선거를 치러서 패배한 겁니다. 제가 아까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제가 총선 얘기를 다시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꼭 필요한 경우에 제가 정말 제한적으로만 언급을 하는 건데 이런 거죠. 메가시티라는 폭발력 있는 이슈도 개인 정치 연장하려고 일찍 써버리고 대통령이 체감도 높은 민생정책을 계속해서 발표했는데도 그걸 당의 선거 공약으로 받아서 확산시키지도 못하고 애써 대통령 외면하려고 하고 대통령 지워버리려고 하면서 선거를 치른 결과가 이 선거 결과다. 그래서 이번 선거를 치르고 난 핵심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일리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당의 선거와 야당의 선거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한 기본 인식도 안 된 채 선거를 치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당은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총선을 치를 때는 정권 심판 구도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아니라고 주장하고 싶어도. 그러니까 어차피 정권 심판이라는 바람이 불게 돼 있고 그러면 그 정권 심판에 제대로 맞짱을 떠야 된다는 거예요. 피해 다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쪽에서 정권 심판으로 치고 들어오는데 우리는 외면해버리면 그러면 정권 심판 선거가 아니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외면하고 싶어도 정권 심판 선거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차라리 당당하게 그래 윤석열 대통령이 2년간 뭘 잘못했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하려고 그랬는데 니들이 못하게 하지 않았냐 라고 치열하게 맞짱을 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재명 조국 심판을 하든지 운동권 심판을 하든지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운동권 심판과 조국 이재명 조국 2조 심판론을 가지고 정권 심판론에 대해서는 거의 맞짱 뜨지 않는 바람에 정권 심판론이 쓸어버리는 선거 결과가 나오게 됐다는 거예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매우 체감도 높은 정말 좋은 정책들이 24회에 걸친 민생토론회에서 쏟아져 나왔는데도 국민의힘은 애써 이걸 외면했어요. 무시했어요. 갖고 오면은 마치 윤석열 대통령 색깔이 짙어질 것처럼 걱정하면서 그 바람에 저 종북주사파들의 정권 심판론에 맞짱 뜬 후보들이 거의 없습니다. 대통령이 뭐 잘못했냐, 누구들 때문에 나라가 이렇게 됐지 라고 대거리한 국회의원 후보들이 하나도 없었어요. 예, 그래서 우리 자유파 국민들의 정서와도 많이 어긋나게 된 겁니다. 우리 자유파 국민들은 이번 총선에서 지면 지난 2년간 대통령을 거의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발목 잡았던 저 좌파 더불어민주당이 그대로 윤석열 대통령을 식물 대통령을 만들고 국정을 농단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걱정 때문에 떨쳐 일어났던 것인데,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여당으로서 우리가 대통령을 지키겠다. 2년간 저 좌파들의 입법 독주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 대통령을 지금이라도 우리가 지키겠다 하고 나서서 맞짱을 떴어야 되는데 그걸 피하는 바람에 제대로 힘 한번 쓰지 못하고 이렇게 밀려버렸다. 이런 점과 관련해서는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국민의힘에서 뭐 총선 패배 백서를 혹시 만들지 모르겠는데 그 과정에서도 좀 생산적인 논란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하나예요. 지금 우리는 여당이다. 윤석열 정부의 여당이다. 윤석열 정부를 받치는 집권 세력이다. 그러면 싫든 좋든 윤석열 대통령을 전면에 내세우고 윤석열 대통령 중심으로 선거를 치렀어야 맞다. 우리가 그걸 하지 못했다. 가장 기본을 하지 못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좀 깊은 반성과 성찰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이번 국민의힘이 선거를 굉장히 비겁하게 치렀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제가 총선을 가지고 논란을 하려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앞으로의 전국 후, 선거 후 전국 대응이라는 관점에서 어떤 자세가 필요한가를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동아일보 논설위원 출신의 권순활 대기자의 유튜브 영상이 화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저도 살펴봤어요. 네, 이번 선거 결과를 얘기하면서 우리가 PK와 낙동강 벨트에서는 압승했다고 먼저 설명합니다. 다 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다는 거예요. 부산에서 18개 선거구 중에 딱 하나 지고서 다 이겼다. 그리고 경남 16개 중에서 13개에서 이겼다. 그래서 부울경, 부산, 울산, 경남 40개 선거구에서 34개를 우리가 이겼다. 이 바람에 100석을 넘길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런데 이 부울경 선거에서 부산에서 유일하게 진 서병수, 또 경남에서 진 조해진을 얘기합니다. 서병수, 선거기간 내내 윤석열 대통령 비난하고 다녔다. 조해진은 선거 직전에 아예 서울까지 뛰어 올라와서 긴급 기자회견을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비난했다. 이 사람들 다 떨어졌다. 반면에 결코 쉽지 않은 선거구에서 그러나 일관되게 윤석열 대통령을 비난하지도 않고 책임을 묻지도 않고 오로지 윤석열 정부 성공을 위해서는 국민의힘이 이겨야 된다는 그 호소를 진정성을 갖고 한 사람들, 특히 막판에 문재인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판했던 양산 갑을 지역의 윤영석, 김태우는 그 어려운 선거에서도 이겼다. 그럼 뭐냐? 대통령을 비난하는 사람들한테는 당장 선거 힘들다고 대통령을 비난하는 이 후보들한테 우리 자유파가 어떻게 표를 주냐.
도대체 부울경 TK에 무슨 중도표가 그렇게 많다고 대통령을 비난하면서 당선되기를 바라냐. 서병수 조해진의 패배는 그들 스스로 자초한 것이다. 그보다 더 어려운 곳에서도 다 붙지 않았냐. 붙은 후보들은 딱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윤석열 정부 성공을 위해서 표 달라고 우리 자유파 국민들한테 호소한 거다. 낙동강 벨트와 영남만 그런 것이 아니고 마포. 자, 저희 사무실이 있는 마포 조정훈, 그 옆에 있는 을 함운경, 두 사람의 행태가 완전히 다르지 않았냐. 조정훈은 선거기간 내내 그리고 선거 끝난 후에도 아니 우리가 선거했는데 왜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하냐. 책임을 지려면 우리가 져야지. 선거기간 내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한마디 딴소리 하지 않았다. 그리고 붙었다. 함운경 공천 받자마자 대통령 비난하고 김경률이랑 같이 놀아나서 큰 표 차이로 졌다. 영남만 그런 게 아니다. 나라를 걱정하는 자유파 국민의 표를 전부 얻은 후보들은 다 이겼다. 서울에서도 이겼다. 자, 강남 상구. 이번에 또 송파병만 졌다. 왜? 그 지역의 김근식 처음부터 대통령 비난하고 김경률이랑 놀아나고 그러지 않았냐. 그러니 나라도 그런 사람한테는 표 안 준다. 실체도 없는 중도 운운하면서 실제로 대통령 비난하고 적전 분열시키고 내부 총질했던 사람들 전부 다 떨어졌다. 그렇지만 불리하지만 허구한 날 언론들이 대통령 공격하라고 부추기지만 끝내 그 선을 지키고 대통령 지켜야 된다. 집권당 책임을 다하도록 해달라라고 국민한테 진정성을 갖고 호소한 후보들은 거의 다 붙었다. 이게 선거다.
제대로 치밀하고 꼼꼼하게 심층 여론이나 민심도 분석하지 못하고 남의 다리 긁는 식의 하나만한 피상적 비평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는 제도권 신문이나 방송에 휘둘려 행동했다가 자기도 망치고 당도 망쳤다. 함부로 세파에 휘둘리지 않는 강단도 결기도 없이 걸핏하면 내부 총질 기회만 찾는 자들이 적지 않은 국민의힘. 지금 당선자들 중에도 운 좋게 당선돼서 대통령 해코지할 기회만 노리고 있는 자들이 이미 나타나고 있는데 이번 선거에서 나타난 이 엄중한 교훈을 명심하라. 예, 이런 주장입니다. 정론 일침이었습니다.